말 한마디 잘못해서 500생 동안 축생에 떨어진 스님이 있습니다. 백장해해 선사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뒤 백장산에 도량을 세우고 매일 아침 대중 앞에서 법문을 설하셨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한 노비구가 매번 법문을 들으러 왔지만 누구도 그에게 말을 걸거나 신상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법문이 끝나고 대중이 흩어진 뒤에도 그 노인은 돌아가지 않고 조용히 선사의 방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스님, 저도 사실 가섭불 당시 스님이었습니다. 어느 날 법문을 마친 뒤 한 수행자가 깨달은 이도 과보를 받느냐고 물었지요. 그때 저는 불락인과 인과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답했는데 그 잘못된 대답으로 500생 동안 여우의 몸을 받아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500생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당시 어떻게 대답을 해야 했을까요? 백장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정식으로 나에게 법을 청하시오. 노인은 공손히 삼배를 하고 무릎을 단정히 꿇고 물었습니다. 깨달은 분도 인과에 떨어집니까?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백장 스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불매인과니라. 인과에 어둡지 않다. 인과를 분명히 알기에 악업을 짓지 않으며 과보를 받을 일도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노인은 큰 절을 올리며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야 의심이 풀렸습니다. 오늘로써 업장이 소멸되어 이고등락하게 되었습니다. 산중턱 석굴에 제 시신이 있을 테니 수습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떠났습니다. 다음날 아침 백장 스님은 대중들을 데리고 다비 준비를 하여 석굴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흰 여우 한 마리가 죽어 있었습니다. 스님은 여우를 밖으로 꺼내며 말씀하셨습니다. 정성껏 다비하여 모셔드리라. 대중들은 여우의 정체가 궁금했으나 감히 묻지 못했지요. 그날 저녁 스님은 대중들 앞에서 법문을 설하셨습니다. 오늘 다비를 한 여우는 과거 가섭불 시대의 스님이었다. 그러나 잘못된 법을 설하여 500생 동안 축생의 몸을 받은 것이다. 그때 제자 황벽이 여쭈었습니다. 스님께서는 그런 업에 떨어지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백장 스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만 살짝 일러줄 테니 이리 가까이 오너라. 황벽은 다가가서 백장 스님을 번쩍 들어 법상 아래로 내던졌습니다. 그러나 백장 스님은 오히려 손뼉을 치며 크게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에는 법의 이치를 온몸으로 체득한 자유와 자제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깨달은 이는 인과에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과의 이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인과의 밝음으로 과보를 받을 원인을 만들지 않기 때문이지요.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